흑일아, 순남아 씻으러 가자. 모델 강아지들아. 순남이. 순남아 가만히 있어봐라. 목걸이도 뺐어요. 목에 채워져 있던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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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이고 따뜻해라. 아이고 따뜻해라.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따뜻해라. 아이고 따뜻해라. 아이고 따뜻해라. 아이고 따뜻해라. 아이고 순남이 따뜻해라. 아이고 순남이 따뜻해라. 아이고 순남이 따뜻해라. 떼꾸정물 봐라 이거. 이야, 처음으로 목욕하니까 떼꾸정물이 무지하게 많이 나와. 어, 이 세수하는 거 봐. 근데 물을 싫어하지 않아요. 막 핥아, 핥아줘, 핥아줘. 핥아주고 나가려고 하지도 않아. 그리고 흑일이 봐봐. 하, 지도 하고 싶어해. 빨리 하고 싶대, 흑일이가. 자기도 해달래. 질투하고 있어. 얘한테 덤벼들진 않는데 질투하고 있어, 지금 흑일이가. 지도 하고 싶다고. 안 돼요. 흑일이가 씻는데 처음에 잘 있다가 카메라만 돌아가니까, 카메라가 돌아가니까 잠깐만 샴푸 해야지. 샴푸가 어디 갔지? 애들 씻었어요. 그래서 담요로 덮어주고 있어요. 응. 아, 핥아줘요. 자기 몸도 핥고 저도 핥아주고. 이거를 드디어 벗겼습니다. 벗겨서 저것도 빨았어요.
아니 걔가 도망친 사람을 쫓아오는 이유를 알겠네.
이제 이리 이리나무이 하우스로 갈 겁니다. 이리나미 하우스로 출동! 이리나미 하우스로 출동합시다. 순남씨. 이 흑일이가 그냥 수, 사람이 예뻐해주면 무조건 순남이를 공격하네요. 이제 안정이 됐어.
마음의 준비가 됐어.
처음으로 씻으니까 아주 난리를 쳤어. 난리를 쳤어. 음.
에휴, 마음의 준비.
이리나미 하우스로 가자. 이리나미 러브하우스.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배가 고팠지? 배가 고팠어요. 순남이도 맛있게 먹고 있어요. 형 핥아주네. 핥아줘. 응. 핥아줘요. 아빠 핥아줘요. 응. 예. 흑일이 씻으니까 더 예쁘네. 응? 우리 흑일이. 우리 흑일이 씻으니까 완전 모델이야, 모델. 응?
삐걱 삐걱.
어이? 흑일이 새로운 보금자리로 갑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보금자리로 갑니다. 눈 오는 날. 순남이, 우리는 새로운 보금자리로 떠납니다. 흑일이, 순남이, Let's go!